안녕하세요, 골독입니다.
lagging이
오늘은 그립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.
검지가
그립 시시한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종훈 프로님의 레슨을 보고 따라해본 결과 대박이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. 제 비거리를 늘려주고 임팩을 좋게 만들어준 비거리 늘리는 그립 잡는 법, 지금부터 공유드리겠습니다.
그대로 있습니다.
보통 그립을 잡을 때 이런 모양으로 잡잖아요. 오늘 드리고 싶은 팁은 이렇게 오른손 검지를 세워주는 겁니다. 이렇게 검지만 세워줘도 lagging이 되고 비거리가 늘어납니다. 중요한 부분이 이렇게 봤을 때 엄지보다 검지가 더 위로 올라와야 한다는 점입니다. 클럽 무게를 이 검지가 받친다는 느낌으로 잡아주는 거죠. 이렇게 검지가 위로, 이렇게. 항상 이 지점에 어드레스부터 임팩트까지 압력을 느끼게 스윙해 줍니다. 이 부분에 클럽이 걸려 헤드가 던져지는 겁니다. 비거리가 왜 늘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게 가능한 이유는 어드레스 때부터 클럽을 오른손 검지로 받치면서 검지의 압력을 느끼게 되는데, 이 압력을 어드레스부터 백스윙 top, 다운스윙, 임팩트까지 가져오게 됩니다. 그럼 클럽 무게가 스윙 내내 검지에 걸리면서 클럽을 끌고 내려올 수 있게 되고 lagging을 하며 헤드를 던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헤드가 걸려 던져지는 느낌입니다. 최경주 프로님은 임팩을 하면 임팩트 순간에 공으로부터 진동이 올라오는데 제일 먼저 진동을 느끼며 공에 대한 피드백을 받는 게 오른손 검지라 했습니다. 이런 느낌. 그립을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 그립을 접다 폈다 하는 이상한 루틴이 생겼어요. 이렇게 압력을 느끼면서 스윙을 하면 기존보다 큰 힘을 들이지 않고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. lagging이 안 되거나 헤드를 던지지 못해 임팩이 안 좋으신 분들, 오른손 검지 꼭 세워서 스윙해보세요. 당연히 모든 샷에 적용이 됩니다. 웨지로도 연습하면 힘 안 들이고 걸리는 느낌을 더 느끼기 쉬우니까 웨지로도 연습해보세요. 드디어 다음부터 드라이버 정타 시리즈가 업로드됩니다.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